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옛 속담이 있는데요. 오늘은 티끌 모아 태산 주식 투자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주식 투자의 장점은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막말로 말해서 단돈 오백 원만 있어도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주식 투자의 단점은 높은 변동성과 상대적으로 부동산 투자에 비해서 위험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공부하고 경험했다면 충분히 이를 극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일반 서민들이라든가 아니면 중산층들에게는 거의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우리나라에서 투자라고 해봐야 주식 아니면 부동산이죠. 때문에 투자를 한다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다고 봅니다. 근데 왜 굳이 주식 투자인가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브이로그 동영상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를 꺼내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투자를 하던 돈이 있어야 하겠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 돈이 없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티끌 모아 태산 주식 투자 방법은 아마도 그런 분들에게 유용하리라고 봅니다. 이 투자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지금 당장은 돈이 없지만 장기 주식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무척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도대체 티끌 모아 태산 주식 투자 방법이 뭐냐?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남자분이라면 누구나 대부분은 담배라든가 술을 하실 겁니다. 보통 한 달로 따져보면 최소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는 담배나 술값으로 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돈을 그런 것에 낭비하지 않고 주식 투자를 하는 거죠. 물론 술, 담배를 끊기가 쉽지 않겠지만 차츰 줄여가면서 그 돈으로 얼마든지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보통 증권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가까운 은행의 에이티엠기와 연계된 현금 카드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담배라든가 술이라든가 그런 곳에 사용할 돈을 그때그때 에이티엠기에 입금하는 거죠. 만 원도 좋고 이만 원도 좋습니다. 그렇게 시간당 틈틈이 입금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돈으로 분석해놨던 종목이 조정을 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는 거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그런 분들은 저녁에 자동 매수 주문을 신청해놓고 그냥 일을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여러 종목을 꾸준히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동안 모아가는 거죠. 여성 같은 분들은 군것질이라든가 아니면은 옷이라든가 화장품 그런 것에 많이 지출을 하는데요. 그런 것을 하지 않고 바로 그 돈으로 틈틈이 주식을 매수하는 거죠. 아마 그렇게 할 수 있다면 굳이 목돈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정이라든가 또는 폭락이 오더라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무리하게 큰 돈을 몰빵을 한 것이 아니라 어차피 없어질 돈을 아껴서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동요가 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 돈은 없어질 돈이었기 때문에 조정이나 폭락이 오더라도 그렇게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겠죠. 하지만 한 주, 두 주 그렇게 꾸준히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모아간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그 보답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떠신가요? 괜찮은 투자 방법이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평소에 공부를 통해서 적합한 종목을 찾아내고 또한 몰빵이 아닌 분산 투자를 통해서 종목을 확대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많은 종목에 분산해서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보통 보면은 열 종목 안팎에서 분산 투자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 생각에는 최소 오십 종목에서 백 종목 이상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어차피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공부를 하고 적합한 종목을 찾아냈다 하더라도 그 종목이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추세를 관찰하면서 더 이상의 매수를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락이 지속된다면 반등 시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겠죠. 그렇게 불필요한 종목은 삭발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 자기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이 있다면 바로 그 종목에 조금 더 투자를 하는 거죠. 그걸 바로 피라미딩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꾸준히 투자를 하다가 점차 수익이 나다가 보면 단타 같은 건 잊게 될 겁니다. 왜냐면 사실 단타처럼 골치 아픈 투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장기 투자처럼 큰 돈을 만질 수도 없고요. 직장인에게는 바로 이 방법이 최고라고 봅니다. 단타는 전업 투자자에게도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런 걸 직장인들이 한다는 건 무모한 짓이라고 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중에 대다수는 제 말에 반신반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경험하고 제대로 종목을 찾아서 제대로 분산 투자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건 거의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투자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앞으로 돈 걱정 없이 인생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이만한 투자 방식이 또 있을까요? 부동산이나 아파트처럼 거액의 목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은행에서 융자를 받을 필요도 없죠. 또는 지금 수중에 가진 것이 없더라도 충분히 누구나 실행할 수 있는 투자 방법입니다. 그게 바로 주식 투자의 매력이죠.